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. 하나님이 알려주신 풍요의 순서 마태복음 육 장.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매일 걱정되시나요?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알려주신 비밀이 있어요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여기 핵심은 순서예요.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첫 번째로 두면 나머지 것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거죠. 더하시리라는 말은 보너스로 주시다는 뜻이에요. 구하지 않아도 덤으로 주신다는 거예요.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이미 다 아세요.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를 외면하시겠어요? 어느 집사님은 사업이 어려워도 십일조를 먼저 드렸어요. 사람들은 미쳤다고 했지만 다음 주에 삼 년 전에 떼인 돈이 들어왔고 사업이 회복됐대요. 먼저 하나님을 구하세요. 그러면 모든 필요가 채워집니다. 본 영상에 더 많은 비밀이 있습니다.